네, 반갑습니다. 오늘 그렇게 많이 오셨네요. 좀 민방공훈 때문에 걱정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많이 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한국인터넷기자협회가 17돌을 맞았습니다. 오늘 그 기념식에 이렇게 오신, 또 시상식에 오신 우리 내빈들, 또 수상자들 이렇게 감사합니다. 2002년이죠. 2002년 인터넷 시민 열풍이 불었죠. 그때 우리 인터넷 기자협회가 창립됐습니다. 인터넷 기자협회는 인터넷 기자들의 권익과 매체 간의 균형 발전, 그리고 사회개혁과 평화적 조국 통일에 기여해왔음을 자부합니다. 2002년 월드컵 경기 한창일 때 어쨌든 미사단에서 좋지 않은 일이 벌어졌죠. 물론 여중생 사건입니다. 장갑차에 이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이런 것 때문에 우리 협회가 불평등한 소파 개정 이런 것들을 공론화시키는데 노력했습니다. 20여 년간 인터넷 언론 역사에서 인터넷 기자들은 사회 곳곳에서 주류 언론이 외면한 금단의 성역들을 과감히 보도해왔습니다. 미국 범죄의 문제, 그리고 미국산 쇠고기 광우병 문제, 노동자와 서민들의 민생 문제, 그리고 비정규직 문제, 사회약자 문제, 언론개혁 문제, 남북 화해와 평화통일 문제 등을 꾸준히 제기해왔습니다. 그러나 과거 9년간 정치 권력과 제도화된 간섭과 규제의 장벽들이 인터넷 언론뿐만 아니라 개혁적인 미디어 전반에 걸쳐서 압박으로 작용했습니다. 협회의 연대 활동을 촛불 집회 집단으로 찍혀 낙인 찍어 지원을 배제하는가 하면, 신문법 시행령 개정으로 작은 인터넷 언론 말살 정책을 펴는 등 매우 엄중한 가혹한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한국판 인터넷 언론 분석행위였습니다. 하지만 본협회는 인터넷 언론 그리고 언론 시민단체, 언론노조 등과 함께 연대하여 신문법 시행령 개악 저지 운동을 펼쳤고, 헌법 소원을 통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결정을 받았습니다. 그날이 바로 2016년 10월 27일입니다. 그날을 기려서 우리는 이날을 인터넷 기자의 날이라고 명했습니다. 촛불 시민 정부인 문재인 정부가 꼭 반환점을 이제 앞두고 있죠. 그러나 여전히 다양한 인터넷 언론 활성화 정책은 전무합니다.
협회 회원사들을 비롯 다양한 인터넷 언론의 네이버 등 포털 검색 제휴 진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지방분권과 다양성, 풀뿌리 언론의 외면과 또 사용자 단체 중심의 포털 뉴스의 질평가위원회 구성이 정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른바 허위 조작 정보 또 가짜뉴스 논란은 커지고 있고 포털 등 거대 플랫폼들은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언론 또 지방 언론에 대한 포털 진입 규제 전면 철폐를 촉구합니다. 미디어 다양성의 최대 공적인 제휴평가위원회 해체를 촉구합니다. 신문법 개정 등을 통한 포털 사업의 독립, 포털에 대한 김영란법 적용, 또 공공공영 포털 도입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통합 역시 언론의 책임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언론은 사회 통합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바라는 검찰개혁 못지않게 언론개혁의 세부적 과제도 중요합니다. 표현의 자유도 중요한 가치이지만 국민을 거짓 여론으로 선동하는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한마디로 촛불 시민들은 지난 70년간 기득권 세력과 재벌, 자기 식구들의 온갖 비리를 흐지부지 덮었다고 말합니다. 검찰은 힘없고 빽없는 다수 국민, 또 노동자 서민 등은 가혹하게 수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각종 고문사건, 간첩 조작 사건, 실종 전담수사, 그리고 극우세력 폭력사건, 김학의 접대 사건, 장자연 사건, 사법농단 사건 등을 부실수사를 했거나 외면했다고 합니다. 이럴 때 이를 추적해 보도한 언론은 몇이나 있었을까요? 검찰이 문제가 있을 때 그럼 언론은 뭐 했나요? 검언유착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검찰 받아쓰기 언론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검찰 개혁 못지않게 언론개혁의 필요 이유입니다. 오늘 끝으로 오늘 2019년 인터넷 기자상 수상자 여러분 또 모두에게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장학금 우리 장애인 분들이 두 분이 오셨는데 인터넷 기자협회가 늘상 우리가 빈민, 새터민, 탈북자 또 어려운 가정들 이를 통해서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이런 사회약자들한테 항상 용기와 희망을 잊지 말라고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이분들에게도 진정한 축하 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